네, 대통령님 입장하고 계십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대통령께서 오늘 함께 해주실 농업인들 한 분 한 분과 악수를 나누고 계십니다. 더욱 따뜻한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런 것들은 우리의 단순한 먹을거리를 넘어서서 우리의 생명으로서의 삶의 미래, 그리고 농업의 미래를 함께 보여주고 나눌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기를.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우리 농업인과 또 농업 관계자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나흘 후면 2019년 기해년이 됩니다. 우리 선조들은 한 해를 마감하면서 마음에 진 그런 빚을 서로 갚는 그런 풍속이 있었습니다. 서로 흉금을 터놓고 새로운 마음으로 새해를 새롭게 시작하자는 그런 뜻이었습니다. 오늘 그런 마음으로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준비하자는 뜻으로 각 분야에서 고생하시는 농업인 여러분을 초청했습니다. 올 한 해 봄 이상저온과 또 여름 폭염 그리고 또 가을 태풍까지 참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우리 국민 식탁에 건강하고 안전한 농식품 먹거리가 올 수 있도록 애써주신 우리 농업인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뿌리 깊은 농경민족이라 늘 풍년을 바랍니다. 새해에도 풍년을 이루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농업은 다들 말씀하시는 바와 같이 우리 생명이며 안보입니다. 농업과 함께 우리 민족의 역사와 문화가 만들어져 왔고 또 오늘 우리가 누리는 대한민국 발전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농민의 땀이 대한민국의 아들과 딸을 키웠습니다. 농민이 벼를 돌보듯 정성스레 키운 자식들이 사회 곳곳에서 대한민국을 일으켰습니다. 6천억 불을 수출 달성해서 세계 수출 6위의 금자탑을 쌓고 마침내 국민소득 3만 불 시대로 오기까지 농촌의 헌신이 무척 컸습니다. 하지만 우리 농민과 농업의 현실은 그만큼의 보답을 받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농가소득은 2017년 연소득 3,824만 원으로 2010년부터 7년 동안 612만 원밖에 오르지 않았습니다. 축산인은 가축 질병으로 고통받고 또 농촌 주민들은 축산 분뇨 처리로 고통받는 이중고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화학비료와 농약 때문에 농가 밭이 황폐화되어 농업의 지속 가능성마저 위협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더 이상 농촌과 농업을 이대로 방치해서는 안 된다고 믿습니다. 이제 농민과 농촌의 희생과 헌신은 마땅히 보상받아야 합니다. 농촌이 살기 좋은 곳으로 발전하고 농민이 자긍심을 가질 수 있는 나라, 그것이 우리 정부가 실현하고자 하는 혁신적 포용국가의 가치이자 농정개혁의 목표입니다. 농촌으로 다시 사람이 돌아오고 있다는 소식이 매우 반갑습니다. 올해 농림업 분야에서 고용이 작년에 비해 5만 9천 명 늘었습니다. 그 속에는 적지 않은 청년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 농민들의 협조로 농축산물 안전성도 강화가 돼서 올 한 해 계란 안전성 부적합 농가는 전년에 비해서 88%나 감소했습니다. 유해물질 포함 등 농수산물 부적합률도 2017년 1월 달에 9%에서 올 11월에는 1.4%로 대폭 줄었습니다. 조류 독감 발생도 작년에는 383건에서 올해 22건으로 94%나 감소했습니다. 하지만 다시 추운 계절이 되었으니 더 세심한 예방과 철저한 방역으로 대비를 해야겠습니다.
한편 농촌 경제의 근간인 쌀값이 작년 수확기에 비해 올해 80kg 한 가마당 19만 3,300원으로 역대 최고 수준인 26.2% 인상이 되었습니다. 농민 입장에서 볼 때는 그래도 여전히 아쉽고 부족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도시 소비자의 수용성도 함께 생각해야 하는 상황이 된 만큼 그동안 쌀값이 또 상당 부분 오른 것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앞으로도 도시 수용가들의 수용성을 함께 생각해가면서 도시 소비자들의 부담을 함께 생각해가면서 또 꾸준하게 우리 또 쌀값이 올라가야 할 것으로 믿습니다. 정부는 농가 소득을 높이기 위해서 내년에 직불제 개편 추진에 역점을 두고 있습니다. 중소농에 대한 배려와 농업의 공익적 가치를 실현하는 사람 중심 농정개혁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직불제 개편에 대해서는 또 걱정도 많이 있기 때문에 농민 여러분의 여론을 충분히 수렴하겠습니다. 한편 연례적 수급 불안에 따른 농축산물 물가 상승은 그 변동성이 커질 경우에 농업인과 또 소비자인 국민 모두에게 부담이 될 수 있으므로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과학적 데이터 분석에 입각한 스마트 농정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세계는 이미 4차 산업혁명의 시대로 진입했습니다. 아무리 힘이 센 소라도 경운기를 대신할 수 없는 것처럼 이제 시대의 흐름을 우리가 이끌고 나가야 합니다. 스마트 농정에 대해서는 걱정하는 의견도 있는 것으로 잘 알고 있습니다. 농식품부를 비롯한 관계 부처에 특별히 당부를 드립니다. 스마트 농정의 시작과 끝은 철저하게 농민 중심으로 시행되어야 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스마트 정책의 기획 단계에서부터 농민과 소통하고 그 의견이 충실히 반영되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농식품부는 농민과 잘 소통해 왔습니다. 우리 국무총리도 농민의 마음을 잘 아는 그런 분입니다. 정부는 농민들과 더 적극적으로 소통하겠습니다. 농업계의 숙원이었던 농업, 농어촌 특별위원회 설치를 위한 법률이 제정이 되었습니다. 내년 상반기 중에 농업, 농어촌 특별위원회가 발족되면 정부와 농민 간의 소통이 제도화되고 더 활발해질 것입니다. 살기 좋은 농촌, 잘 사는 농민들을 위해서 항상 정부가 앞장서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번의 노고가 필요하다고 하지요. 그만큼 귀한 것이 바로 이 쌀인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통령님께서도 앞으로 나오셔서 쌀을 받아주시기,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대통령님은 자리로 모시겠고요. 우리 태훈 군 오늘 이렇게 어려운 자리, 사실은 굉장히 어색할 수도 있고 딱딱한 자리일 수도 있는데 이 자리에 오시니까 어떻습니까?
전 먼저 이렇게 큰 자리에 감사드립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약소하게 이제 여기 계신 분들께 노래를 한 곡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우리 박수 한번 보내드릴까요? 다 같이 박수로 박자를 맞춰주시면 좋겠습니다.
조가 삼간 집을 지은 내 고향 정든 땅, 아기 염소 벗을 삼아 논밭길을 가노라면 이 세상 모두가 내 것인 것을 왜 남들은 고향을 버릴까, 고향을 버릴까. 나는야 흙에 살리라. 부모님 모시고 효도하면서 흙에 살리라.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직 들어가지 마시고요. 노래 정말 잘하지요. 노래를 준비하고 했다고 해서도 놀랐는데 노래 너무 잘해서 더 놀랐습니다. 근데 마을에서도 자주 부르십니까?
이제 어르신들이 일하고 계시면은 동네 행사가 있을 때마다 가서 어르신들께 불러드리고 계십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그 마을에서는 우리 태훈 군이 가장 어리인가요?
제가 제일 막내입니다. 네.
아, 그래요. 어르신들 좋아하세요?
아주 그냥 즐거워하시는 모습 보면은 저도 참 즐겁습니다.
네, 앞으로도 대한민국 농업계에서 이러한 활력소의 역할이 돼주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